여러분은 이거 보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? 일단 가봤습니다. 이날 유독 추운 밤이었는데 다들 말없이 기다리기만 하고 뭐 어떻게 대기한 건지 안 적혀 있더라고요. 눈치껏 앞에 있는 키오스크로 가봤는데 이게 무슨 메뉴지? 아무튼 인스타 열심히 보면서 겨우 주문했어요. 한참 기다리다 드디어 제 차례네요. 오, 정말 일본 현지 라멘집에 온 느낌? 저희는 삼치시오 라멘이랑 돈코츠 소유 라멘 시켰어요. 사실 여기를 처음 오시는 분들은 들어오기 전까지 불친절한 식당이다 생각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막상 사장님께서는 친절하게 먹는 법도 잘 설명해 주시고요. 제 기분이 한 입 먹고 다 풀릴 정도로 라멘이 정말 맛있었습니다. 일본 현지 라멘집 가면 간이 많이 세거든요. 여기도 그렇습니다. 라멘 매니아 분들이라면 무조건 강추드리고요. 재료 본연의 맛도 잘 나면서 국물이 참 깊고요. 면도 정말 맛있었습니다. 아니 근데요, 제가 다녀가고 난 이후로 캐치 테이블이 생겼더라고요. 지금은 더 수월하게 웨이팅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여러분, 라멘 생각나면 한 번쯤은 꼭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